네, 강프로입니다. 자, 삼성중공업 봅니다. 삼성중공업 4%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어요. 삼성중공업이 강하기 위한 조건은 앞으로 좋아질 내용이 있어야 되고, 그 좋아지는 내용의 일부가 지금 다른 기업들, 그쵸? 조선업 빅3라고 하잖아요. 그 다른 뭐 현대중공업이나 한화오션부터 먼저 나오고 있다. 그런데 그렇게 먼저 나오고 있는 그 과정 중에서 반드시 필요한 게 삼성중공업처럼 이렇게 지금 시장을 이끌고 가는, 그쵸? 그런 상황에 있는 기업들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자, 가격이 먼저 뜬다는 거예요. 그 가격이 먼저 올라가서 이쪽 업황이 전환되는 분위기를 먼저 형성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은요. 지금 조선업을 보면, 자, 실적을 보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릴게요. 실적을 보면 올해 예상치가 4,200억입니다. 그리고 1분기에 대한 실적 나왔는데 779억이 나왔어요. 이것보다 2분기부터 계속해서 늘어나야 돼요. 자, 분기로 볼게요. 작년 23년부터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2천억대 정도의 흑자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분기 실적을 보면 아직까지 그렇게 크게 좋아지는 내용이 없잖아요. 그러면 막 실망하고 이제 뭐 올랐고 실적 전환세도 그렇게 안 나오니까 끝난다. 그게 아니라 주가가 먼저 반영한다는 겁니다. 실적은 뒤따라서 와요. 자, 그러면 작년에 저가를 만들면서, 그쵸? 큰 폭으로 상승을 했어요. 그쵸? 자, 조선업이 근 10년도 넘은 일입니다. 10년 그 넘은 기간 동안에 이 정도 한 100% 정도 시세를 낸 거예요. 저가부터 보면 대략 한 5,000원 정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거의 한 10,000원 근처까지 갔으니까 거의 한 2배 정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런데 실적이 안 따라왔죠. 그러면 주가는 이만큼 올라와서 10층까지 올라왔는데 실적은 막 2층, 3층에서 머물러 있는 것을 보고 주가가 작년 말, 그쵸? 3분기, 4분기에 조정을 받은 겁니다. 8월달, 9월달, 10월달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서 만든 게 이번에 만드는 신고가예요. 즉 신고가를 만들었다는 건 앞으로 실적 개선에 대한 부분을 가격이 먼저 반영하고 있는 거다. 그런데 최근에 뭐 방산 관련된 내용이 계속해서 부각되면서 무슨 그 어떤 쪽으로 지금 내용 진행이 되고 있냐. HD 현대중공업, 그쵸? 이런 쪽의 시세가 큰 폭으로 나오고 있어요. 실제로 4% 올라간 삼성중공업 대비해서 8%까지 상승폭을 키웠었던 삼성중공업의 상승세가 조금 더 가팔라 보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승세가 나오기 위한 원인이 삼성중공업이 그런 그 업황의 분위기를 잡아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조선주가 꾸준하게 상승하기 위해서는 삼성중공업이 추가적인 시세를 내야 될 수밖에 없다. 즉 현대중공업을 매수할 게 아니라 삼성중공업을 매수해야 되는 상황을 만들어 가야 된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조선주를 볼 때는 삼성중공업을 먼저 봐야 된다. 그리고 무엇보다 조선업은 이미 망했습니다. 그리고 망한 과정 속에서 주식이 거래되고 있다는 점은 망해도 살려놔야 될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쵸? 이건 정부 단에서 진행되는, 즉 정부에서 조선업을 버리기 전까지는 나올 수가 계속해서 뭐 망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벌어지지 않는다. 그럼 여기만 보더라도 답이 나온 거예요. 정부에서 조선업을 버릴 수. 그러니까 대규모의 뭐 지금 형성되어 있는 인프라나 뭐 인적이나 뭐 그쵸? 그런 것들, 그쵸? 공적 자금이 이미 다 투입이 돼서 회사를 살려놨는데 여기서 그냥 팽시킨다? 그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예전하고는 달리, 그쵸? 친환경 선박에 대한 수요가 지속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지금 전기차 시대가 요즘에는 막 주춤한 것처럼 보이지만 전기차로 바로 가기보다 하이브리드를 거쳐간다는 그런 내용 때문에 지금 뭐 2차 전지다 그런 부분이 조정을 받고는 있지만 이 일련의 과정 자체가 탄소 배출을 낮추기 위한 그 작업을, 그쵸, 원래보다 약간 좀 단계적으로 진행하겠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면 삼성중공업, 즉 배에서 나오는 탄소 배출은 사실상 엔진의 크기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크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탄소 배출에 대한 부분도 낮춰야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진행하고 있는 게 LNG 선박들, 이런 부분에 대한 1등은 삼성중공업에서 가지고 있고요. 무엇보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실적이 나오기 시작하고 플랜트에 대한 수주가 막 터진다. 이때까지 주가 올라가. 그렇죠? 그러면 못 가도 3만 원 정도까지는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과정에서 내가 중요한 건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가 진짜 중요합니다. 진짜. 그래서 이런 타점에 대한 부분을 이해를 했을 때 실제 내 계좌에 대한 성과는 이 정도까지 수익 금액을 높일 수 있어요. 그렇죠? 수익률을. 자, 1월 1일부터 4월 27일까지 내 계좌 수익률은 500%가 넘죠. 그리고 이 화면은요, 실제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화면이고 계좌 수익이에요. 계좌 수익. 그렇죠? 손실 부분이 포함되어 있는. 그래서 이 화면은 조작이 불가능하다. 그러면 이 내용을 토대로 우리가 어떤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타점을 잡았을 때 이런 매매를 할 수 있는지 그 내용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내용이 이해가 된다면 다른 종목군에서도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을 겁니다. 자, 내용 볼게요. HLB 언제 샀나요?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신고가 만들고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지금 삼성중공업은 뭐예요? 신고가예요. 그래서 보는 겁니다. 저도 매수했어요. 그리고 올라가는 구간에서 다시 매도. 그쵸? 이 구간 30%입니다. 이게 작아 보이죠? 밑에 볼까요? 30%예요. 30%. 그리고 내가 판 것보다 올라가서 매수를 했을 때, 그쵸? 단기간에 또 수익을 볼 수 있고, 쭉 올려서 보면 18%, 13%의 추가적인 수익을 낼 수 있다. 자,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도체 최근에 강했죠. DI 어떻습니까? 그쵸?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수한 결과 이런 식의 수익이 발생한다. 뭐 18%, 22%, 26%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뭐 자람 테크놀로지나 이런 종목을 보더라도 어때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수한 결과, 그쵸? 75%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낸다. 그리고 이런 상황을 내가 완벽하게 이해를 하려면, 그쵸? 타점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즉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그런 부분은, 그쵸? 실시간 타점과 함께 제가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장가 매수 선익 시스템 8시 49분 장 시작 전에 다 공개를 합니다. 자, 선익 시스템 볼게요. 선익 시스템. 자, 내용 보시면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수한 결과 상한가 마감이 됐다. 금요일날 29.87% 하루에 20% 정도의 수익을 달성을 했다는 거고, 이런 내용을 제가 소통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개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어떤 류의 종목을 공략하는지 다 보셨죠? 이거 말고도요. 선익 시스템 상한가 같지만 YC 그 밑에 보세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계속해서 매수하죠. 1%, 20% 수익, 그리고 또 사서 16% 또 올랐어요. 그렇죠? 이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내용을 다 보셨으니까 이 내용을 토대로 우리가 삼성중공업에 대한 상황을 보면 명확하게 이해가 될 겁니다. 제가 왜 본다고요? 신고가. 신고가를 왜 봐요? 가격이 먼저 반영하니까. 그러면 그 가격이 반영하는 과정에서 어디까지 주가가 올라요? 실적이 좋아질 때까지. 근데 삼성중공업의 실적은 지금 가파르게 좋아지고 있나요? 아니요. 최소한 흑자 전환에는 성공했다. 그 흑자 전환에 대한 결과로 작년에 2배 올랐다. 근데 그 2배가 올랐었던 것보다 실적에 대한 개선세가 늦게 나왔기 때문에 조정을 받았고, 그 조정 이후에 다시 회복되는, 그쵸? 시세가 회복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는데, 정확하게 저는 또 돌파하는 구간에서 영상을 찍고 있고 저도 매수를 했기 때문에 왜 이런 매매가 이루어지는지 이 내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요. 이 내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여기 이런 정도의 계좌 수익을 만들 수 있다는 거고요. 이런 정도의 계좌 수익을 만들면 여기 외국인들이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매수가 들어오는 이유에 대해서 알게 될 수 있을 겁니다. 왜 그럴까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외국인들이 계속 사모아요. 그렇죠? 물론 중간중간에 매도하는 경우가 있죠. 근데 자, 그런데 뭐 매매하는 과정에서 뭐 매도할 수도 있고 매수할 수도 있지만 계속해서 보면 삼성중공업을 지금 한 달 새 한 1,000억 정도의 순매수를 찍어놓고 고용이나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 지역사회에 대한 그런 부분들, 이런 부분을 나라에서 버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배는 계속 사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그렇죠? 최악의 상황을 보냈고 그리고 나서 타점을 잡는 그런 구간에 왔습니다. 즉 신고가 구간에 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실시간 타점으로 공개를 하는, 그렇죠? 전체적인 실시간 타점은 여기 소통방에서 공개하고 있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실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할지 그 원리에 대한 부분은요. 여기 삼성중공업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자, 그리고 삼성중공업의 실시간 타점. 요즘에 시장 변동성이 너무 큽니다. 뭐 급격하게 올랐다가 급격하게 빠지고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삼성중공업에 대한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중공업, 중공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삼성중공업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안에 수익 전환시킬 수 있는 가격대를 잡는 법, 그리고 이 내용을 토대로 진행하는 실시간 타점, 삼성중공업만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중공업이라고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내용 정리합니다. 삼성중공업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것, 실적 개선세가 뚜렷하게 확인이 된 게 아니라 가격이 먼저 올라가고 있는 것이다. 앞으로 뚜렷해질 때까지. 만약에 뚜렷해지지 않는다면 어떻게 돼요? 빠지겠죠. 언제? 다 올라가고 나서. 그쵸? 고가가 낮아질 수는 있다. 하지만 지금은 수익 구간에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왜? 이미 돌파했기 때문에, 신고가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우리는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고, 이런 매매를 꾸준하게 지속했을 때 내가 어떤 종목이나 어떤 업종, 어떤 섹터에 가서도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어떻게 분류하고 어떻게 판단해서 어느 정도의 결과를 낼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다 이해시켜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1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